저는 현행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명칭을 변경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정부는 성평등 정책의 총괄 조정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평등 정책이 무엇입니까? 성평등 정책이 양성평등 정책과 같은 것입니까? 2025년 9월 3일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원민경 장관은 양성평등과 성평등은 동일하지 않다고 분명하게 답변하였습니다. 그리고 성평등은 양성평등과 어떻게 다르냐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질문에 성평등은 그냥 영문표기 gender equality를 번역한 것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젠더가 무엇입니까? 이에 대해서는 우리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조배숙 의원께서 젠더법 연구회 부의장이요 젠더법학회 회장을 역임했던 이수견 대법관에게 물어봤던 것입니다. 도대체 젠더법 연구회 부회장이고 젠더법학회 회장까지 하신 대법관 후보님, 젠더가 무엇입니까? 그때 했던 대답이 무엇인지 압니까? 참 어려운 질문이지만 여성과 소수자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여기에 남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국회 여성가족위원회 우리 조은희, 임지화 우리 의원님께서 도대체 그러면 그 성평등에는 제3의 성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여성가족부 장관이 제3의 성을 인정한다는 것과는 또 이것을 제도화한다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제3의 성을 인정한다는 것은 대한민국 헌법에서 남자와 여자의 양성을 전제라는 헌법에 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젠더에서 제3의 성을 인정하면 그것은 성별의 구별을 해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알고 있습니까? 그리고 또 제3의 성을 인정하게 되면 여성의 지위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번에 여기 지금 우리가 국회의사당에 와 있으니까 말씀드리지만 우리 공직선거법에서는 비례대표 후보자를 추천할 때 여성이 홀수번, 남성이 짝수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때 우리 여성가족위원회 조은희 간사님께서 그러면 트랜스젠더가 남성에서 여성으로 성전환하면 공직선거자 후보자가 될 때 여성, 남성 몇 번째 후보자가 되어야 합니까? 그 사람이 여성의 지위를 부여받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여가부 장관이 어떻게 대답했을 것 같습니까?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한 것은 성별의 구별을 해체하는 성별 해체부요, 또 헌법을 파괴하는 헌법 파괴부요, 여성의 지위를 박탈하는 여성 지위 박탈부라고 명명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평등가족부는 우리 헌법 11조와 여성의 지위를 보호하는 헌법 32조, 34조, 그리고 양성의 평등을 전제하는 헌법 36조에 반하는 완벽한 반헌법 기구입니다. 그러므로 성평등 가족부를 설치하는 세력들이 반헌법적 세력이고, 이러한 반헌법적 기구를 설치하는 그러한 정당이 위헌정당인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성평등 가족부를 만들고 싶으면 양성평등 가족부라 할지 평등가족부라 할지 평등가족 청소년부가 적절한 이름이라고 저는 제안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발언자 소개하겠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한다. 생활동반자법 동성결합 허용 반대한다. 성평등 가족부 젠더평등 반대한다. 성전환 수술 없는 성별 변경 반대한다. 낙태 전면 허용, 약물 낙태 허용 반대한다. 종교의 자유 침해 반대한다.